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출애굽기 칠 장 일 절 말씀을 하나님 같이 되리라 라는 주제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향하여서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다 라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말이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아니, 모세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한다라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여기 오늘 보는 본문 말씀에 보시면 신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엘로힘입니다. 엘로힘이라는 단어예요. 여러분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엘로힘이라는 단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하나님이라는 뜻으로 쓰여지는 히브리어가 바로, 바로 엘로힘이에요. 그렇다면 이 본문을 다시 해석해 보자면 내가 너를 바로에게 하나님같이 되게 하였다 라고 이야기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물론 여러분, 고대 근동 시대에 이 엘로힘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아는 하나님뿐만이 아니라 세상에 있는 모든 신들, 신들이라는 의미로도 해석이 되어졌고요. 왕족이나 귀족들이라는 단어로도 엘로힘이라는 단어가 해석되기도 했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이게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다, 엘로힘같이 되게 하였다 라고 하는 이 말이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는 어떻게 이 말씀을 해석하고 받아들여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바로에게 왕족같이 귀한 자로 만드셨다는 뜻일까요? 아니면 천사 같은 존재로 만드셨다는 뜻일까요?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이전에도 이와 같이 말씀하신 적이 있으세요. 여기 한 군데에서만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라 이전에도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다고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자로 모세를 택하시고 바로에게 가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런데 모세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하나님, 저는요 혀가 뼈 뻣뻣하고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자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의 형, 그의 형 아론을 이 말 못하는 모세를 대신하여서 말할 자로 부르시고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말씀 띄워주시겠어요? 출애굽기 사 장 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 같이 되리라. 아멘. 자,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에서는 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바로에게 신 같은 존재가 되게 하리라, 신같이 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출애굽기 사 장 십육 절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시죠? 대놓고 하나님같이 되리라.
누구에게요? 아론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런 주제의 말씀 들어보신 적이 있으세요? 아마 없을 거예요. 이런 주제는 잘 안 다루거든요. 저도 이 구약 일대원에 가서, 일반 대학원에 가서 구약학을 공부하다가 발견되어진 주제인데요. 아주 어려운 주제예요. 이 말씀을 도대체 어떻게 해석해야 할지 굉장히 어려운 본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모세에게 내가 너를 신같이, 하나님같이 되게 하리라, 되게 하였다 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이 해석이 맞을까요? 이 개역개정에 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하나님같이 되게 하였다, 하나님같이 되게 하리라 라고 해석한 것이 맞을까요? 이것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것이 정말 모세가 바로와 아론에게 하나님 같은 존재가 되게 하신 걸까요? 여러분, 아담과 하와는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같이 되기 위해서 선악과를 따먹었어요. 그 선악과를 따먹은 결과로 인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담 이후의 인류는 끊임없이 자신이 인생의 주인이 되고 자신이 내 인생과 세상의 주인과 하나님이 되기 위해서 몸부림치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한 죄성이 우리 가운데 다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만둬도 하나님 노릇하며 자기의 인생의 주인 노릇하며 살아가는 존재들이 인생들이고 인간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를 향하여서 내가 너를 바로에게 하나님같이 되게 하였다, 내가 너를 아론에게 하나님같이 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걸까요? 여러분, 그 이유가 뭘까요? 심지어 여러분, 바로와 아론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도 모세를 이런 존재로 여겼던 것 같아요. 마치 하나님 같은 존재로 여겼던 것 같아요. 우리 출애굽기 십사 장 삼십일 절 말씀, 출애굽기 십사 장 삼십일 절 말씀 띄워주시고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이 십사 장 삼십일 절 말씀을 히브리어 원문으로 보면은 이 여호와라는 단어와 그의 종 모세라는 단어가 동격으로 다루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위치에, 하나님의 위치에 누구를 올려놨다고요? 모세를 올려두었다고요. 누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었다라는 건 이해가 돼요. 하나님이 그들을 창조하셨잖아요. 하나님이 그들을 이 애굽 가운데에서 건지실 분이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건 이해가 돼요. 그런데 왜 모세를 믿었다라고까지 이야기할까요?
하나님을 믿었다 라고 이야기하고 나중에 다른 문장에서 그래도 모세도 신뢰하였다 정도면 이해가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이 어떻게 했다고요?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를 믿음의 대상으로 여기는 것처럼 보여지는 거예요. 마치 모세를 하나님같이 여기는 것처럼 보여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혹시 뭔가 잘못된 것 같지 않으세요? 이 본문이 맞는 걸까? 앞에서 설교하는 목사의 이 해석이 맞는 걸까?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일로 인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믿는 것은 맞지만, 아니 모세까지 믿고 모세를 그렇게 신뢰해야 할까? 여러분 좀 이상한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어떻게 여기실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다라고 했잖아요. 하나님은 이 일로 인해서 어떻게 반응하실까요? 하나님은 과연 모세가 믿음의 대상이 된 것으로 인하여서 질투하실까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분노하실까요? 어떻게 반응하실까요? 놀랍게도 여러분, 이스라엘의 이러한 반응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이 없어서 만들어낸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이 의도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 출애굽기 십구 장 구 절 말씀 띄워주세요. 십구 장 구 절 말씀 띄워주시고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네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자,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빽빽한 구름 가운데 임재하셨고 모세를 만나주셨어요. 그리고 모세와 대화하셨어요. 그 이유와 목적이 뭐라고요? 그 이유가 뭐라고요? 말씀에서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뭐라고요? 맞아요. 모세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하리라. 그러니까 모세가 지도자로 있을 때 잠깐 신뢰하게 해서 리더십을 높여주겠다라는 정도가 아닌 거예요. 어떻게 믿게 한다고요? 영영이. 영영이. 하나님이 의도하신 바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이 없어서 모세를 그렇게 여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의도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것 때문에 일부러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빽빽한 구름 가운데 모세를 찾아오셨고 모세와 대화를 나누셨어요. 왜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영영이 믿게 하시려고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모세를 영영이 믿게 하시려고요. 여러분, 그렇다면 모세가 하나님같이 된다는 것, 모세를 하나님같이 되게 하셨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아마도 여러분, 모세가 아론과 바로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설 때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아론과 바로와 이스라엘 앞에 모세 한 사람만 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하심을 느끼게 하는 존재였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 눈에 보이시나요? 아니에요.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을 보게 되면 그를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다라는 이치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모세를 하나님같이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모세가 바로 앞에 설 때에, 모세가 이스라엘 앞에 설 때에, 모세가 아론 앞에 설 때에 이 그 사람들은 모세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모세를 통하여서 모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목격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그러한 축복의 통로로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거울과 같은 존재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삼아주셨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셨는데 무엇대로 창조하셨다고요? 무엇대로요? 자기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라고 이야기해요. 이때 여러분, 형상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젤렘이라는 단어예요. 이 젤렘이라는 단어는 고대 근동시대, 이 성경이 쓰여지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던 시대에서 이 젤렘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사용되었었냐면, 제가 일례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 A라는 나라와 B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A라는 나라와 B라는 나라가 전쟁을 했어요. 근데 A 나라가 B 나라를 정복한 거예요. 그러면 A 나라의 왕이 하는 행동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자기의 모양을 그대로 본떠서 동상을 만들어요. 자기의 모양을 그대로 본떠서 실물과 같이 동상을 만들어서 그것을 B 나라에 세워둬요. 그때 세워둔 동상이 바로 젤렘이에요. 이 형상과 동상이 같은 것이라는 의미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 승전국의 왕이 패전국에 자기의 동상을 세워두는 이유가 뭘까요? 왜 세워두죠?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왜 세워둘까요? 네? 왜 세워둘까요? 왜 세워두는 거냐면은요, 여러분, 지금 이제부터 B 나라는 내 나라라는 거예요. 이곳을 통치하는 왕은 나라는 거예요. 이 나라의 왕은 나라는 거예요. 이제는 더 이상 B 나라의 왕이 너희의 통치자가 아니라 내가 너희의 통치자다라는 걸 나타내기 위해서 그 모양을 본떠서 동상을 세워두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동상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셔서 이 시대와 세대 가운데 세워놓으신 이유는 뭘까요?
동일합니다. 여러분, 동일해요. 뭐냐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나타내고 하나님을 보여줄 존재로 우리를 세우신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인생의 이유와 목적이 달라져야 하지 않을까요? 인생의 목표가 달라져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지금까지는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선한 사람인지를 나타내기 위해서 살아왔다라고 한다면, 이제로부터는 나를 통해서 온 땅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왕이 누구이신지, 온 인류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내실 수 있는 분이 누구이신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를 하나님과 같은 존재로 만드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보여줄 존재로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가 모세를 볼 때 모세만 보이는 게 아니라 모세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고 목격하고 느끼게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이유가 동일하다라는 거예요. 뭐예요? 우리 자신만을 나타내고 드러낼 존재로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를 창조하신 이 형상의 주인, 이 동상의 주인, 곧 여호와 하나님을 나타내고 보여줄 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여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옆 사람을 축복하시면서 예, 한번 얼굴 한번 보시겠어요, 여러분? 옆 사람의 얼굴을 통해 하나님이 보이시나요? 옆 사람 한번 보이시는지 한번 보세요. 우리 <laughs> 여러분, 이상한 표정 지으시면 안 돼요. 우리 이렇게 한번 얘기해 봅시다. 얘기해 봅시다. 당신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이십니다. 다시 한번 당신의 얼굴에 하나님이 보입니다. 우리 또한 서로를 축복하면서 이렇게 얘기해 볼까요? 당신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보여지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목적이 그거예요. 하나님을 보여줄 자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다 할지라도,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 하나님의 자녀로 지으심을 받았다 할지라도 우리가 넘지 말아야 할 선이 있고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결단코 하나님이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을 보여줄 하나님 같은 존재로 부르셨다 할지라도 결단코 우리가 하나님이 될 수 없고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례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그들에게 에덴 동산을 경작하게 하셨어요. 에덴 동산을 관리하는 관리자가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에덴 동산 안에 있는 모든 나무 실과를 따먹을 수 있게 하셨어요.
그리고 또한 그 동산 안에 있는 모든 동물들의 이름을 지어주게 하셨어요. 여러분, 이름을 지어준다라는 건 그 존재를 소유한다라는 의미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아담과 하와가 이 에덴 동산 안에 있을 때 그들에게 no가 있습니까? 그들에게 불가능이 있어요? 없습니다. 동산의 모든 것들이 자기 것이고 동산 안에 있는 모든 동물들조차도 내가 이런 이름 지어준 것들이고 동산에 있는 모든 과실들과 열매들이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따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렇게 될 때에 아담과 하와가 빠질 수 있는 한 가지 오류가 있어요. 위험이 있어요. 뭔지 아십니까? 아, 내가 이 동산의 주인이구나. 아, 내가 하나님이구나 라는 착각에 빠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들이 자신이 하나님이 아니라 피조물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한 가지 장치를 만들어 주셨어요. 그게 뭐냐면 동산의 제일 중앙에 위치에 저, 저 삼각대와 같이 비슷하게 생긴 이 선악과의 나무를 만들어 두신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동산 중앙에 두셨어요? 어디에서도 다 볼 수 있게. 어디로 가서도 언제든지 볼 수밖에 없는 위치에 그 나무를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만드셔서 이들에게 주신 이유는 뭘까요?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만드시고 아담과 하와에게 주시며 너희가 선악과를 먹는 날엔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셨거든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죽이고 싶어서 선악과를 만드셨을까요? 기껏 만들어 놓고 죽이고 싶어서 안 달라서 내가 조금만 걸려봐라, 이거 아주 그냥 죽여버리라고 이렇게 생각해서 선악과를 만드셨을까요? 아니에요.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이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이유는 무엇이냐면 이 아담과 하와가 동산 안에서 모든 것들을 관리하고 또한 이름을 지어주며 모든 실과를 다 따먹는다 할지라도 너희가 이 동산의 주인은 아니야. 너희가 하나님은 아니야. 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선악과를 만드신 거예요. 왜냐하면 그 나무를 볼 때마다 이 아담과 하와는 반드시 기억해야만 했습니다. 뭐를요? 뭐를 기억해야만 했냐면, 아, 내가 저 선악과를 따먹는 날에는 정녕 죽게 되겠구나. 아, 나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야만 살 수 있는 존재이구나. 아, 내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살아야 할 존재이지 하나님은 아니구나 라는 것을 날마다 깨닫고 고백할 수밖에 없었을 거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것은 아담과 하와를 죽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들이 하나님인 줄 아는 착각과 교만에 빠져서 불신과 불순종의 길에 들어가 죽음에 이르게 될까봐, 그래서 죽지 말라고 하나님과 영원한 세월을 함께 살아가자는 마음으로 그들에게 주신 것이 선악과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담과 하와가 결국 어떻게 했죠? 뱀의 꼬임에 넘어가서 선악과를 따먹고 말았어요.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죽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죽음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다라는 증거예요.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할 때 영원히 살 수 있었지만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함으로 인하여서 그들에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죽음이 찾아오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주셨듯이 모세에게도 이 선악과 비슷한 것을 주셨어요. 자신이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한 가지 도구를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뭘까요? 그것이 바로 모세의, 모세가 들고 있던 하나님의 지팡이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지팡이 기억나십니까? 제가 예전에 설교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 지팡이는 원래 누구의 지팡이였죠? 원래 모세의 지팡이였어요. 모세가 그의 늙은 몸을 지탱하고 양떼를 치고 그리고 양떼를 보호하기 위해서 짐승들과 싸울 때에 사용하던 막대기, 그 지팡이가 모세의 지팡이였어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애굽으로 나아가기로 결단하게 될 때 그가 쥐고 있던 이 지팡이가 하나님의 지팡이로 변화되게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렇다면 이 모세의 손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앞에 모세를 보내시고 또한 바로 앞에 모세를 보내시면서 이 모세의 손에 이 자기의 지팡이가 아니라 이 모세의 지팡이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팡이를 쥐어주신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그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 이유 띄워주세요. 이 하나님의 지팡이를 주신 이유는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나타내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스라엘에게 보내려고 하실 때 모세가 예, 하나님 제가 가겠습니다 이렇게 했나요? 아니에요. 계속 안 간다라고 했어요. 계속 두려워했고 무서워했고 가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가 홀로 바로 앞에 서고 애굽 앞에 서고 이스라엘 앞에 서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 일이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지팡이를 주신 거예요. 그가 이 지팡이를 쥐고 있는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마치 하나님께서 모세의 손을 붙잡아주고 계신 것처럼 느낄 수 있도록, 아, 하나님이 이 지팡이를 통하여서 나와 함께 하시지라는 것을 매 순간 느낄 수 있도록 이 지팡이를, 하나님의 지팡이를 이 모세의 손에 쥐어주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 하나님의 지팡이를 주신, 주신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모든 능력이 하나님께로부터 옴을 기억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만약에 모세가 자기의 지팡이를 들고 던졌더니 뱀이 돼버리는 거예요. 자기의 지팡이를 들고 나일강을, 나일강의 지팡이를 탁 쳤더니 나일강에 다 피로 변해버려요. 자기의 지팡이를 들고 모든 기적과 능력을 한번 행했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어떤 착각에 빠질 수, 빠질 수 있죠? 아, 내가 대단한 능력을 가졌나 보다.
아, 이 모든 능력과 권능이 나로부터 나오나 보다. 내가 하나님 같은 존재인가 보다 라고 착각에 빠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의 손에 쥐어주신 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지팡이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팡이를 쥐을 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권능을 발휘할 수 있고 하나님이 나의 손을 붙드시고 나를 통하여 일하심을 느끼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지팡이를 그에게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지팡이를 이 모세에게 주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하나님과 같은 존재로 부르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능력과 이 생명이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지팡이를 그의 손에 들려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시고 하나님을 나타내고 보여줄 자로 부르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과 세상과 만물의 참된 주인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으신 줄 믿습니다. 인간이, 인류가 세상의 주인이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만약 이걸 잊어버리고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의 자리에 앉아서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선택하고 결정하며 살아가게 된다면, 우리가 만약 이것을 잊어버리고 내 인생에 하나님 노릇하고 살아가고 세상의 주인인 듯이 교만하게 살아가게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두 가지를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첫째, 띄워주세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과 같이 여겨지는 존재로 부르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우리를 부르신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에서 내가 얼마나 잘생겼는지, 내가 얼마나 잘 가꾸고 관리했는지, 내가 얼마나 열심히 살아온 삶인지, 내가 얼마나 착하고 선한 존재인지, 내가 얼마나 위대한 일을 이루었는지를 나타낼 존재로 부르심 받지 않았습니다. 오직 만물의 창조주이시며 인류의 구원자이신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드러낼 존재로 우리가 부르심을 받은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교회 안에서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보여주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가 가정 가운데 있을 때도, 우리가 일터에 있을 때에도, 우리가 세상에 있을 때에도 누구든지 누구든지 우리를 보게 될 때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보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하는 것, 우리가 행동하는 것, 우리가 살아가는 것을 볼 때 나 예수 믿어요 라고 얘기 안 해도, 꼭 굳이 이 성경책 이렇게 막 끼고 다니지 않아도 내가 말하는 것만 들어도, 내가 행동하는 것만 봐도, 내가 살아가는 모양만 봐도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지는 복된 삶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띄워주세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결단코 나는 하나님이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아멘이세요?
우리는 하나님이 될 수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는 내 인생을 책임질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는 불안한 내일과 우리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도 된다, 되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오직 우리의 인생과 세상과 만물의 참된 주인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매일 매 순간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서 내가 인생의 주인이 되어야 할, 되어야 할 것만 같고 내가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행하지 않으면 큰일 날 것 같은 불안과 염려의 마음들이 우리 안에 솟아오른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지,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하는 존재지 라는 걸 기억하면서 겸손히 우리의 삶의 주인을 하나님 삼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고 찬양하며 기도하는 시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제가 함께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귀하고 복된 말씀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연약하고 가치 없는 우리들을 하나님을 나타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시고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나타내고 보여주는 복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 자신이 하나님이 될 수 없고 인생과 세상의 주인이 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아 늘 겸손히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길 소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옆 사람들을 바라보시면서 서로를 축복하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